이제 반명연대와 비슷한 역할을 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이게 지금 막판 변수로 표심을 움직일 수 있을지 그게 궁금합니다.
네, 뭐 대선이 이제 꼭 일주일 앞으로 남아 있는 상황에서 어쨌든 이 새로운 세력과 이 김문수 후보가 결합하는 모양새를 취했기 때문에 김문수 후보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지지세를 확산할 수 있는 이 계기가 마련됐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오늘 오전에 들어온 속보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과연 선거 막판에, 선거운동 막판에 변수로 작용할 수 있을지 민주당 출신이죠. 이낙연 새미래민주당 상임고문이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여기다가 어, 또 개헌연대를 함께 꾸리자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들어보시죠.
김문수 후보와 저는 괴물 독재국가 출현을 막고 새로운 희망의 제칠 공화국을 준비하는데 각자의 방식으로 협력하자는 데 원칙적으로 합의했습니다. 공동정부 구성과 운영, 제칠 공화국 출범을 위한 개헌 추진 협력 등에 원칙적으로 의견을 같이 하고.
마이너스 십 점 이상에 해당하는 이낙연 후보와 결합하는 것이 무슨 정치적 의미가 있겠습니까? 내란 세력의 일원이 된 이낙연 전 대표는 이제 본인이 일관되게 젊은 시절부터 추구했던 사쿠라 행보의 끝을 대단원을 이뤘습니다.
자, 일단 선거 막판 또 다른 변수가 등장한 겁니다. 어, 한덕수 전 총리와 어떤 행보를 할 것처럼 하다가 그냥 무산돼 버리고 끝날 줄 알았는데 이낙연 상임고문이 뭔가 행보를 이제 시작한 겁니다. 일단 공개적으로 김문수 후보 지지 선언을 했고요. 두 번째로 반명연대는 무산됐지만 개헌연대라는 이름으로 이제 반명연대와 비슷한 역할을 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이게 지금 막판 변수로 표심을 움직일 수 있을지 그게 궁금합니다.
네, 뭐 대선이 이제 꼭 일주일 앞으로 남아 있는 상황에서 어쨌든 이 새로운 세력과 이 김문수 후보가 결합하는 모양새를 취했기 때문에 김문수 후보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지지세를 확산할 수 있는 이 계기가 마련됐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만 이 새미래 민주당의 경우에는 지난 총선을 앞두고 창당을 했습니다만 이 주요 지지 기반으로 삼았던 이 호남에서조차 이낙연 상임고문이 이 원내 진입에 실패를 했던 정당이기 때문에 과연 호남에서 얼마나 지지세를 확산시킬 수 있을지, 그리고 수도권의 중도층의 표심에 얼마나 소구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는 좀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어, 조금 전에 보니까 민주당에서는 아주 격앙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게 혹시라도 어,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경계를 하기 때문인 건가요?
그러니까 타격감 없다는 말은 이럴 때 쓰는 것 같습니다.
타격감이 없다.
네. 사실 이제 이낙연 전, 아, 이낙연 새미래 민주당 고문께서 이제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는 것이 사실 저의 표에 악영향을 준다라고 그런 것 때문에 저희가 지금 격앙된 게 아니라 사실 그래도 민주당에서 정치를 해오셨던 분이 개인적인 사감에 치우쳐서 김문수 후보를 지, 그 지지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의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점이 아쉽고, 그나마도 이낙연 개인을 지지하셨던 분들이 일부 있었을 텐데 저는 이번 일을 계기로 그분들도 지지를 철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낙연 전 총리, 전 민주당 대표 이런 말은 이제 앞으로 써서는 안 된다.
네. 네.
그냥 새미래 상임 고문으로 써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민주당 출신의 이낙연 상임고문이 김문수 후보 지지 선언을 한 것만으로도 글쎄요, 어, 민주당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여쭤본 것 중에 이게 궁금한 겁니다. 그래도 이낙연 상임고문이 김문수 후보를 지지를 선언하면 조금이라도 중도층의 표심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래도 또 김문수 후보 입장에서는 확장의 의미가 있지 않나요? 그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당연히 영향이 있다라고 봐야죠. 사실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허은아 전 개혁신당 대표나 김상욱 전 국민의힘 의원 어, 같은 사람들을 영입한 것만으로도 중도 확장에 대단한 영향이 있는 것처럼 홍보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 정치적인 무게감이나 어떤 영향력을 따져보더라도 저 두 사람에 비해서 이낙연 전 총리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많은 그런 어, 무게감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런데 어, 이런 민주당의 여러 가지 감정선에도 불구하고 김문수 후보 지지에 용기를 냈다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절박하게 이재명만은 막아야 한다라고 하는 결기를 보여준 것인가, 아, 국민들께서 평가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한 이게 명분 없는 단순한 야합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팔칠 체제를 종결시키고 이 야당에게도 책임이 있는, 정말 나라가 망해야만 야당이 집권할 수 있는 이 잘못된 시스템 자체를 바로잡아야 한다라고 하는 문제의식 그 자체에 동의를 하기 때문에 이런 협의가 이루어졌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현재 민주당이 과민 반응하는 것만 보더라도 이 지지선언의 파급 효과가 얼마나 큰지를 가늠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김문석, 김민석 의원이 이낙연 상임고문을 향해서 사쿠라 정치다 뭐 이렇게 폄훼를 했는데 그렇게 따지면 아까 말씀드린 친명 빅텐트의 김상욱 의원이나 허은아 의원 같은 경우에도 그럼 같은 이 맥락 아닙니까? 그렇게 따지면?
근데 이제 불법 비상계엄이 있었고 이제 김상욱 의원 같은 경우에는 윤 전 대통령의 탄핵에 찬성했던 인물 아닙니까? 근데 그렇게 하고 나서 당내에서 굉장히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민주당으로 견디다 못해 오시게 된 경우와 지금 상황에서 김문수 후보가 불법 비상계엄이 있은 뒤에도 계엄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다라고 하면서 윤 전 대통령을 옹호하는 행보를 보였고 심지어 국민의힘이 윤 전 대통령을 제명시키지 못하고 자진 탈당의 방식으로 관계를 정리한 척만 했던 이런 당에 들어가서 어떤 공동정부를 합의하겠다, 이 당과 함께 뭔가를 하, 해내겠다라고 하는 것이 과거 문재인 정부의 총리로 역할을 했던 분, 그리고 민주당의 후보로서 전남도지사로서 굉장히 오랜 시간 정치를 해왔던 분의 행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이것은 사실은 성립할 수 없는 연대인 것인데 오로지 반명이라고 하는 그 감정 하나만을 가지고 뭉치는 것이 국민들께 어떠한 명분과 어떠한 감동을 전달할 수 있겠느냐. 그런 점에서 이번 이낙연 상임 고문의 행보는 정말 민주당의 입장에서 봤을 때 더 말할 가치가 없다라고 평가할 만한 행보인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정치 거물급 인사가 김문수 후보 지지 선언을 했는데 이에 대해서 이제 해석은 너무 다릅니다. 지금 민주당 측에서는 전혀 효과가 없을 거다. 이쪽에서는 그래도 확장과 어떤 표심의 어, 정도는 차이가 있겠지만 분명히 움직임이 있을 것이다 말씀하셨는데요.
네, 이 빅텐트 가운데 처음에 나왔던 것은 정치공학적인 특정한 사람, 특히 이재명 후보를 그 당선을 막기 위한 반명 빅텐트 논의가 많았습니다만 오늘 보면 반명 빅텐트의 성격도 일부 있지만 칠공화국 개헌을 하겠다라는 이 취지가 이낙연 그 상임고문의 기자회견은 담겨 있습니다.
네.
더구나 김문수 후보의 경우에는 현행 오 년 단임제 대통령제를 임기를 스스로 삼 년으로 단축해서 삼 년 뒤에 치러지는 이천이십팔 년 이십삼 대 총선에 맞춰서 새로운 대통령을 선출하도록 칠공화국 개헌을 지금 약속한 바가 있습니다. 이낙연 고문이 오늘 개헌 빅텐트, 개헌 연대를 얘기를 했기 때문에 김문수 후보가 남아있는 일주일의 이 선거운동 기간 동안 임기 삼 년으로 단축하는 개헌 연대를 얼마나 폭넓게 말 그대로 빅텐트를 칠 수 있느냐, 이거에 따라서 이 대선 막바지 변수가 될 가능성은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과연 오늘 오전에 속보로 전달된 이낙연 상임고문의 김문수 후보 지지가 이 막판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사실 오늘 여론조사가 이제 마지막으로 조사가 되고 내일 발표가 나면 내일 이후로는 이제 공표 금지가 되죠. 그래서 어떻게 반영될지 정말 궁금합니다.